안녕하세요. 숨은 고수의 로또 방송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용지 가로 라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에 앞서 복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월요일날 주로 가로 라인, 세로 라인 같이 그 라인에서 멸구간을 잡을 수 있는 구간과 좀 큰 틀 요런 거를 좀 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최종 영상에서는요, 세부적인 구간에서 나올 만한 구간 요런 거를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그 낙첨표 구간으로 전체적인 상황을 이렇게 설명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두 개가 다 동시에 잘 맞아 떨어졌을 때 대박이 나는데, 자, 지난 회차 같은 경우는요, 음, 물론 제가 세부적인 사항 같은 경우는 정말 한 개도 틀린 게 없이 정말 거기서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용지 가로 라인, 세로 라인 이 부분에서 멸구간, 특히 멸구간에서요. 제가 멸구간은 제가 방, 영상을 안 했고요. 찍어놨지만 영상을 안 드렸는데, 이 가로 세로 라인 영상 라인에서, 아, 멸구간 라인에서 어, 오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세부 라인에서 그렇게 마, 정확히 맞춰냈음에도 불구하고 성적을 내지 못했습니다. 두 번째 두 가지가 다 맞아 떨어져야 대박이 나는데요. 지난 회차 제가 이 멸구간 한번 보여드리, 자, 멸구간이 아니라 그 세부 구간을 한번 보시면요, 정말 정말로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은 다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를 말씀드렸고요. 일단 여기 말씀드린 것 중에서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 이 뒷부분, 여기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 뒷부분에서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그러나 제가 멸구간을 잡을 때 정말 십 번대하고 삼십 번대는 약하게 봤습니다. 저는요. 그랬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번 회차도 십 번대, 삼십 번대가 뭐 삼십 번대는 약하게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이번 때는요. 거꾸로요. 근데 십 번대 이번에 또 죽이고 가야 될까를 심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 번대를 약하게 보니까 제가 여기서 분명히 나오는데 이상하게 번호가 안 보인다고 말씀드려도 십 번대가 이렇게 많이 껴있기 때문이었는데 여기서 이렇게 두 개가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 옆으로 또 가보시면요. 여기서도 제가 여기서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일 점 오 수 당연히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도 여기서도 제가 나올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포지션을 낮추라고 말씀드린 이유는 삼십 번대가 세 개 껴있게 썼기 때문입니다. 이게 제가 그 십 번대랑 삼십 번대를 지난주에 강하게 봤더라면 진짜 어마, 어마어마한 정도의 그런 내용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굉장히 아쉽고요. 그리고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이 라인이 있습니다. 달랑 몇 수 되지도 않는 데서 고정수 매번 뽑아 먹을 수 있는 좋은 자료, 제가 사십일, 이십오 번 중에서 한 수 잡고 가자 그랬는데 여기서도 사십일 번이 나와줬고, 여기 당연히 십 번이 있었으면 제가 또 이걸 못 봤을 겁니다. 어쨌거나 여기도 이런 상황이고요. 뭐 가는 데마다 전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 굉장히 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물론 이렇게 나오잖아요. 다 십 번대, 삼십 번대 두 개 여기서 그 십 번대, 삼십 번대만 보고 있었어도 이걸 다 가져갔을 겁니다. 근데 이런 거가 지난주에 제 눈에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정확하게 포인트 구역을 다 집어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너무나 억울하고 해서 제가 복귀 이런 식으로 하진 않거든요. 복귀는 그냥 그때그때 조금씩 보, 그냥 지난주 거를 보여드리는데 지난 회차는 굉장히 좀 화가 나는 상황인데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들도 화가 나시겠죠. 제가 엉뚱한 데를 보고 있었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이번 회차도요. 이 가로 라인, 세로 라인 이게 굉장히 지금 중요하지 않습니까? 제가 그 분명 그 세부적인 사항은 매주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거의 거기선 틀리는 게 없을 정도로 거의 매번 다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데 여러분, 어, 이번 회차도 여러분 한 번 더 저는 십 번대를 조금 약하게 보려고 합니다. 자, 십 번대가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 한번 보시면은요. 여기도 두 개, 여기도 두 개 이렇게 같이 같이 나왔어요. 그럼 여기서 뭐든 뭐든지 여기 두 개가 다 나오든지 여기가 두 개 다 나오든지 이렇게도 갈 수도 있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은 지금 오 주 연속 이렇게 두 개가 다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럴 경우에 밑으로 보면 이런 경우가 또 없어요. 이게 기록이 지금 계속 깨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혼란스러운 상황에 왔는데요. 이번에 십 번 줄을 제가 좀 약하게 보는 이유는요. 확률은 아직까지는 반반이지만 이쪽으로 한번 쭉 가보면요. 아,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오 분이 홀짝이란 말이에요. 홀짝으로 지금 나누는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 여기 또 십 번대 홀수 번호들이 이렇게 육 주 연속 계속 출을 하고 있어요. 자, 육 주 연속 계속 출하는 것도 지금 굉장히 과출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보통 뭐 이쪽 보죠. 사 주, 오 주면은요 대부분 다 죽어나가죠. 여기 한번 이렇게 칠 주가 있은 적은 있지만 지금 보시면 이 정도면 굉장히 올라올 만큼 올라왔다고 보이는데요. 자, 제가 가장 확률이 높다고 보는 게 이렇게 그 출이 연속으로 하는 경우나 출이 안 하는 경우가 이렇게 동반으로 이게 지금 이게 두 개가 연속으로 두 개가 맞물릴 경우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번 주에 이 십 번대 홀수 번호는 약하다고 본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약하다. 그러면 참고적으로 십 번대에서 지금 반은 죽어나갔으니까 요 부분만 잡아내면 되고요. 특히 이거는 제가 홀수 번호를 이런 이유로도 약하게 보지만 음, 맨 처음에 이 십삼 번하고 십오 번은 그냥 죽이고 갔는데 여기 두 개가 또 껴있어요. 그럼 여기도 이게 아니더라도 지금 십일, 십칠, 십구만 남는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쨌거나 이건 좀 약하게 본다는 얘기고요. 그러면 여기 이제 세 수만, 여기 이제 그 네, 어, 다섯 수가 남아 있, 있잖아요. 여기 다섯 수요. 자, 요것만 이제 일일이 개별적으로 커버를 하면 어쨌거나 이번 주에는 십 번대를 잘하면 죽일 수 있을 것이다라는 그런, 어, 희망이 좀 보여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십 번대를 죽이게 된다면 상대적으로 일 번 단번대 끝번호대와 이십 번대 초반 번호는 주-, 조의좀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게 지금 가절이고요. 이게 진짜 죽어야 죽는 거지. 지난번 회차처럼 이게 뻥 나오면 제가 약하게 봤던 십 번대와 삼십 번대에서 다섯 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어쨌거나 이번 주는 요거 조금 약하게 보는 것이 좀 좋아 보이니까 일단은 어, 그 용지 가로 라인에서는 여러분, 자, 여기 두 군데 중에서요. 두 군데 중에서는요, 여기 두 군데 중에서는 한 군데 분명히 죽는 게 나올 가능성이 크다. 저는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지금 제가 조금 조심스럽게 가야 되겠어요. 한번 지난주에 된장 겪었기 때문에. 자, 요거 좀 더 주의 깊게 보고요. 저도 좀 더 본 상태에서 제가 설명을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자, 어느 쪽에 있던 날지는 그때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겠고요. 일단은 여기 두 중에 하나는 좀 죽이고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용지 세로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여러분 현재 저는 여기를 좀 약하게 보고 있어요. 여기 좀 약하게 보고 있고요. 이 세로 라인의 특징이 있다면 지난주에 이렇게 세 군데서 무려 네 수가 연거퍼 나와버렸고요. 지금 현재 세로 라인은 여기 이 라인하고 여기 육 라인 있잖아요. 이 두 개 라인은 요즘에 굉장히 핫해요. 여기서 요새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자, 이게 지금 언제 어떻게 될지 언제 죽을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나 강한 상태고 상대적으로 여기가 나와야 되는 구간들이 요즘에 좀 약하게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요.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제가 이거 지, 지지난주에 여기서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지금 여기 외곽에 있는 녹색 라인이 이게 A인데요. A가 여기서 영이 나오면서 제가 여기서 다출을 예상했는데 이게 다출하자마자 다시 영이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은 밑으로 쭉 내려가면요. 여기, 여기가 보시면은 이렇게 죽는 라인도 아니에요. 여기는 기본적으로요. 아무리 못 나와도 두 개에서 많게는 세 개, 네 개까지 막 나오는 라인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다 기록이 있잖아요. 한 개 나올 때 아주 의외인데요. 이 영이 나오고 한 개 나오는 거 이런 게 간간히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영이 짧은 기간 안에 이렇게 두 번 연속 나와, 나오는 경우가 이게 한 번도 없을 뿐더러요. 또 여기서 영이 나올 가능성은 제가 볼 때 별로 그렇게 높게 보이지, 두 번 연속 맞물려서 영 나온 자체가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이번 회차는 분명 여기 A 부분에서 출을 할 거라고 보잖아요. 그러면 이 A 라인 중에서요. 이 여기는 이제 일 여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세로 부분이 두 개가 껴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나 여기 중에서는 일단은요, 출할 가능성이 있잖아요. 근데 이것도 또 보셔야 될 게요. 이렇게 네 개가 있다고 쳤을 때요. 네 개가 여기 이 라인이 네 개가 있다고 쳤을 때 이게 전부 다 하나씩 뭐 두 개씩 이렇게 다 나오진 않아요. 꼭 죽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도요. 네 개가 다 나오면요. 이렇게 죽는 애가 있단 말이에요. 다, 어디도 다 나오진 않더라고요. 이렇게 죽는 애가 두 개가 있고요. 자, 이렇게 죽어도 개수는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나온다고요. 그러니까 요번 보실 때 요 이제 외곽 숫자에서는 좀 보셔야 되고요. 지금 여기 예, 여기 노란색 구간 얘네들 보시면요. 얘네들 황당할 정도로요. 요즘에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요. 자, 거기 보기가 어려우니까 얘를 좀 일로 갖고 올게요. 자, 이렇게 갖고 와 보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요렇게 요 부분을 A라고 놓고요. 여기 A, B, C, D 제가 이렇게 놨잖아요. 여기 부분이 지난주에 여기서 무려 이게 지금 중복이 돼서 그런데요. 네 수가 나왔어요. 여기 지금 요 안에서만 네 수가 나와버렸어요. 자, 이번 회차는요. 얘를 지금 어떻게 봐야 될지 지금 굉장히 지금 난감하지만 이번 회차도 이 여기서 안 나온다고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그냥 죽일 수가 없어서요. 제가 그래서 이번 회차는요. 여기 음, 고민을 하다가 좀 높게 보진 않지만 여기 좀 여기는요. 그냥 보류 상태로 좀 보면서요. 숫자를 보면서 각개전투 개별 번호를 좀 봐야 되겠고요. 여기 그래서 제가 오 세로 라인을 조금 약하게 보고 이번 회차는 여기 오 세로 라인만 좀 약하게 보겠고요. 여기 일 세로 라인은 좀 주, 조심하셔야 되고 여기 칠, 십사, 이십일 여기 뒷부분은 좀 쭉 조심하셔야 돼요. 그 이유가 지금 보시면은 조금 이따 제가 설명을 또 드릴까 잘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요. 이게 제가 새로 이, 이거를 요렇게 세 개씩 세 개씩 이렇게 나눠 보잖아요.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다 놨어요. 그러면 여기서 장기적으로 안 나온 게 여기 칠, 십사, 이십일이 이만큼이 현재 죽, 죽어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 세 개는요. 자, 이만큼 죽어 있는데 특히 얘를 보시면 얘는 지금 다섯 번 죽었어요. 여기요. 자, 여기, 여기서부터 사십삼 번도 지금 요렇게 돼 있지만 제가 다른 자료에서는 여기 이십이부터 사십삼까지는 다 보셔야 돼요. 여기 네 개 굉장히 지금 핫한데 여기 보시면 얘가요. 여기는 지금 요 세 개지만 이렇게 가고 죽었고 장기로 죽었는데다가 이게 또 이렇게 이게 확률이 굉장히 제가 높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자, 이게 끼는 애가 여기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요번에는요, 여기 있는 숫자 조금 조심해서 보셔야 돼요. 자, 여기 있는 숫자 보시고요. 자, 이번에는 그러면 그 세로 라인에서는 여러분 여기 오, 오 세로 조금 약하게 본다 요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거 볼게요. 이번에 끝수를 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지난 회차 특징이요. 요렇게 일 끝수에서 두 개, 그리고 팔 끝수에서 또 두 개, 그리고 요 삼 끝수 한번 나왔고요. 영 끝수에서 이렇게 네 개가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온 끝수가 이렇게 네 개 끝수가 있어요. 근데 어디를 봐도요, 이렇게 나온 끝수에서 이렇게 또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반드시 죽는 경우가 반이 죽, 죽거든요. 어디를 이렇게 아무데나 봐도요, 이렇게 나오는 데가 있고요. 또 이렇게 죽는 데가 반은, 반은 죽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 이번 회차도 일 끝수, 그 삼 끝수, 팔 끝수, 영 끝수 중에 분명히 죽는 라인이 기본적으로 최소 한 개는 있다고 보셔야 되잖아요. 그리고 요, 요번에는 살아있는 라인으로 좀 한번 보도록 하면요. 요쪽으로 잠깐 옮겨가 볼게요. 그러면 이번에 이제 사 구예요. 사 구에 이렇게 삼십일 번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제 사 구에 그동안에 나왔던 애들이 여기 다 이렇게 있잖아요. 사 구에는 그런데 보니까 얘네들이 사 구에 나왔던 애들이 이렇게 전부 이렇게 육 주 연속 이렇게 맞아떨어지고 있어요. 여기 영 번이 나왔었는데 뭐 여기 이렇게 계속해서 영 번이 또 강했는데 공교롭게 영 번이 몰려 나왔고요. 이러면서 이렇게 지금 육 주 연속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자, 그렇다라는 것은 밑으로 보시면 여기는 육 주 안 나오고 나서는 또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나오고요. 지금 여기도 육 주 이렇게 됐는데 또 나오고, 공교롭게 또 육 주가 걷는데 이번에는 타이밍상으로는 안 나오는 게 맞다고 보여지죠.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여기는 뭐냐면요. 이렇게 일 번대가 두 개씩 계속 나온 것들만 이렇게 뽑았더니 지금 보시면 공교롭게 이만큼 죽고 있어요. 굉장히 약했던 거는 사실이거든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게 타이밍이 굉장히 좋지는 않아요. 근데 일 번은 여러분 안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지만 요 타이밍 때문에 약간 일 번은 조금 보류를 좀 해볼게요. 그리고 그 다른 것들을 또 한번 보면요. 지금 여기 보시면 그 일단 일 번은 지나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팔구수 한번 볼게요. 이 팔구수가요. 제가 여기 이제 여기 이제 오구 팔구수 때문에 이제 두 번 동안 황당한 일을 겪었죠, 여러분. 이 보시면요. 이 팔구수가요. 팔구수가 아니라 오구 구수가 지금 팔인데요. 여기가 보시면 오구 구수가 지금 이렇게까지 계속 안 나오고 있어요. 제가 여기서부터 이제 이제는 바뀔 거가 돼서 두 번 연속 이걸 가져갔다가 물을 먹었잖아요. 자, 이번에 차 여기서 보면요. 이거 이제는 언제까지 안 나올지는 우리는 이제 여기서는요. 더 이상의 얘를 언급할 가치가 없어졌어요. 안 나와야 안 나온다라는 걸 보고요. 여기 파란 게 더 있으니까 이쪽에 이 구 쪽으로 가서 보면요. 여기 이 구 쪽으로 한번 보, 보실게요. 여기서는 이제, 이제 조금 그게 있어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금 요 밑에 그 이 구 라인에 나왔던 애들이요. 이렇게 연속해서 네 번 연속 출연하거든요. 네 번이 다 변하는 그 변곡점에 있어요, 여러분. 보시면 여기 한번 여섯 번이 안 나온 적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그 정도까지 가지는 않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보시면 요거 네 번 연속 나왔기 때문에 이번 회차 팔 구수는요. 조금 약할 가능성이 또 있고요. 자, 이번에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요. 이 구에 팔팔팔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여러분 이 구에는요. 팔 구수가 나올 확률은 별로 없어 보여요. 이번 회차는요. 그러니까 이번 회차에 이 구에 팔 가는 거는 조금 조금 낮게 그렇게 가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시 이쪽으로 좀 와서요. 지금 요번에는요. 팔 구수가 또 두 개 이렇게 나온 것들만 요렇게 이제 보잖아요. 그러면 여기도 보면 타이밍상으로는요. 팔 구수가 이렇게 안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 건 사실이죠. 여러분 요렇게 보시면요. 그 세 번 나오니까 이번에 안 나오고 여기 두 번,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간격을 보면 얘는 거의 다 이렇게 다 죽어왔어요. 지금은요. 여기도 이렇게 죽어왔고요. 여기도 지금 세 번 나오니까 여기 밑으로 이렇게 죽어왔고요. 여기 두 번 나왔고요. 여기도, 여기도 그렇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왔는데요. 자, 이번 회차에 여기 보면 네 번째 나오는 거, 나오는 거가 되는데, 자, 이월수 때문에 제가 일 번 보는 거예요. 여섯 개 숫자 중에요. 일, 일이 두 개 있고, 일 구수가 두 개 있고 팔 구수가 두 개 있는데요. 일 구수는 아까 보니까 이월이 될 가능성이 별로 이렇게 없어 보였잖아요. 근데 이제 팔 구수는 또 안 그래요. 보시면 그동안에 맞았던 면면을 보면 이렇게요. 보시면 전부 요거 하나 이제 안 맞았고요. 보시면 여기도 또 맞았고요. 자, 있는 것들이 이렇게 다 여기 들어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요번 주에 팔 구수가 약하다고 보긴 하지만요. 요 십팔 번이나 삼십팔 번 중에서 이월이 될 가능성은 배제할 수 없다. 특히 요 십팔 번은 제가 십구 수 좀 약하게 보긴 하지만 짝수기 때문에 좀 내비두고요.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삼십팔이나 십팔 번 중에서는요. 이번 회차에 끝수를 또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끝수보다는요. 끝수가 지금 약 강하지는 않지만 여기서는 이월이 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를 일단 기본적으로 좀 판단하시고 들어가야 되겠어요. 자, 아까 다시 골로 가볼게요. 그럼 여러분 여기에서요. 남아있는 게 지금 이 영구수하고요. 영구수인데 영구수를 볼 거면 꼭 여기 오구수도 보셔야 돼요. 이게 이제 오의 배수기 때문에요. 이 두 개 이제 오구수는 지난번에 오 번이 보벌에서 나왔잖아요. 그 이렇게 가서 보니까요. 자, 여기 삼 구에 지금 삼십 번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영구수를 보니까 영구수 지금 이렇게 굉장히 강해요. 이게 지금 강해가지고요. 이 함부로 죽이기가 좀 불안한데 옆에 보니까 지금 이 삼 구 구수가 여기서 보니까 이렇게 네 번 연속 죽었기 때문에요. 얘도 타이밍상 영 구수도 이번에 나올 확률이 좀 있어 보여요. 그런데 이제 오 구수는요. 오 구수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칠 구잖아요. 자, 칠 구니까 한번 보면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이 그림상으로는요. <clears throat> 이번 회차에 또 한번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서요. 요번에도 그 오의 배수가요. 어, 이렇게 두 개 중에 하나는요, 멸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아, 제가 지난주에는 이게 일 구수 이거 여기서 출할 것이라고 보고 이게 두 개 중에 하나는 나, 나오고 안 나올 거라고 봤는데, 이 오 구수를 좀 잡고 가고 여기를 죽이려고 했는데 보니까 거꾸로 이렇게 됐어요. 자, 이번 회차는 여러분, 여기 영 구수요. 요 영 구수는 조금 더 좀 이게 이제 나 계속 나오니까 이번 회차도 조금 더 세게 보고 봐야 되겠고요. 이번에 한 번 더 이 오 구수요. 좀 죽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다섯 개 숫자 중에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중에 제외로 지금 잡혀있는 게 십오 번하고 사십오 번은 제외로 잡고 있거든요. 나머지 지금 세 개만 남아있는 상태라서 지금 여기 지금 오 구수 좀 약하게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좀 정리를 좀 해볼게요. 오늘 한 것 중에요, 조금 주목해 봐야 될 구간이요. 지금 어, 여기 부분은 일단은 먼저 맨 먼저 보셔야 될 거예요. 여기 네 숫자 있잖아요. 자, 그림으로 보시면요. 여기 이렇게 네 개 있는 숫자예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부분에서요. 요 사 귀퉁이 부분을 이번 주에 조, 조심해야 되는데, 분명한 건 사 귀퉁이가 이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사 둘러싼 게 다 나오지는 아마도 않을 거예요. 어디가 죽, 죽을 게 분명한데요. 제가 볼 때는 요 세로 라인 중에 얘 아니면 얘 둘 중에 한 군데는 좀 죽을 확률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여기가 더 강하고요. 그렇다면 여기도 일단 요, 요번에 좀 조심해 봐야 될 구간은 여기고요. 여기도 지금 굉장히 오랫동안 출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도 조금 조심해 봐야 되나, 요 밑에 부분, 그 중에서 여기서 하나를 제가 제일 유심하게 지금 현재 보고 있는 숫자는요, 여기 요 삼십육 번이에요, 여러분. 요 삼십육 번은요, 제가 요번에 주초 요 주목 수로는요, 수로는 요거 일단 삼십육 번 제가 바로 표시는 하지 않겠지만 계속해서 보고 나중에 음, 제외 구간에서 어떤 핸디캡이 생기는지를 모니터링을 좀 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주목해야 될 숫자는요, 요번에는 어, 요 숫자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숫자들인데요. 요 숫자들은 이제 구별 흐름에서 한번 보셔야 되는데, 제가 구별 흐름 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별 흐름을 좀 보겠습니다. 지난 회차 복귀 잠깐 하면요, 이게 지금 그 네 번째 나온 번호, 요번 주는 삼십일 번이 나왔고요. 지난 회차는 이십 번, 그 전 회차는 삼십 번, 여기 나온 것들이 전부 여기 네 번째 나온 애들이거든요. 그때 제가 여기 이십 번 요 나온 사구에 있을 때, 어, 지난 회차는 여기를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 있는 숫자 세 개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다. 늦어도 여기선 이렇게 요 다음 주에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랬는데 조금 빨리 나왔네요. 자, 이번 회차는 여러분 여기 여섯 번째 사십일 번 있잖아요. 여기 있는 걸 한번 볼게요. 여기를 한번 보면 음, 요쪽으로 한번 보면 이번 회차는 여기가 조금 오랫동안 죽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은 여기에 있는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번이고요. 얘는 이우수고요. 이월수고요. 여기 삼십일 번 이월수고 얘는 이우수. 또 그 옆에 한 칸 뗀 이우수. 이렇게 요 세 개를 이번 주에는 좀 봐야 되는데 공교롭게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사구 라인을 한번 또 볼게요. 사구 라인을 보셔도요. 지금 여기가요, 요쪽으로요. 삼십일부터 삼십삼까지였는데 이번에는 삼십이부터 삼십사 번 라인에서요. 지금 이렇게 또 다섯 번 죽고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 다섯 번 죽으면요, 이렇게 출을 하잖아요. 다섯 번 죽으면 이렇게 출을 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얘는 보통 여섯 번 죽은 적도 있기는 하지만 여긴 보볼이 하나 나왔고요. 여기도 이렇게 보볼이 나오면서 이렇게 좀 죽은 적지만 여기도 보볼이 나와줬죠. 자, 보통 이런 식으로 나오는 아이인데 이번 회차 여기 삼십일 번부터 삼십사 번은 조금 주의해야 되는데요. 자, 보시면은요, 어, 여기, 음, 한번 보시면요, 삼십, 삼십이 번 있잖아요. 삼십이 번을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돼요. 삼십이 번이요. 여기 이제 삼십일부터 삼십사 번이잖아요. 근데 삼십이 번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네 칸 띄고 다섯 번째 주에 나오는 횟수가 조금 빈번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 지금 세 주 만에 한번 나왔잖아요. 보볼 다음에 위로 올라가 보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주 만에 이렇게 얘가 나왔잖아요. 여기 위에도 이렇게 네 주 만에 나왔잖아요. 그래서 여기, 음, 한번 보시면요. 여기 보시면 삼십이 번 같은 경우는요.
여기 그, 여기 네 주 만에 나오는 거, 이게 네 주거든요. 사 주 뛰고 나오는 게 전체에 열한 번이나 있었고요. 그 중에서 동행에서는 이게 다른 데보다 얘가 좀 많이 있잖아요. 여기 좀 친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번 주에 삼십이 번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제, 어, 조금 전에 보, 보, 보신 것들 중에서는요, 여기 지금 여기는 이제 이 월수고 여기서부터 여기 있는 숫자들 중에서는 나올 가능성이 지금 봤을 때 조금 있으니까 이번 주초에 좀 주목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 가지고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부분은 여기 있는 숫자, 여기 있는 요렇게가 되겠고요. 그리고 어, 여기 추가적으로 여기 이십삼, 이십사 번 중에서 여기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있어 가지고요. 자, 이번 주에 주초에는 요 정도 추천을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주초에 좀 약하게 보는 수를 좀 말씀드릴게요. 요거 말씀드리면요. 이번 회차에서 보시면, 어, 일단 제가 잡아놓은 숫자는요, 현재까지는 주초니까요, 요 정도 잡아놓고 있, 있겠어요. 지금 보시면요, 여기에 제가 아까 그 오쿠스, 오쿠스는 지금 여기 지금 현재 집어넣지 않았는데 오, 십오, 사십오가 여기 지금 현재 들어가 있잖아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숫자를 한번 보시면요. 지금 보시면 일단은 그 사 번, 자, 사 번, 이걸 제가 왜 표기를 하는지 한번 보시면요. 오 번, 그 다음에 구 번, 그 다음에 십일 번도 좀 약하게 보고요. 그 다음에 십이 번도 약하게 보고요. 그 다음에 십삼 번, 그 다음에 십오, 그 다음에 십칠, 십팔, 십구, 그 다음에 이십육 번이요. 이십육 번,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은 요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 숫자들도요. 지금 몇 개 이렇게 있으니까 이십육, 그 다음에 이십구, 삼십일, 그 다음에 삼십삼, 사십, 사십오. 지금 이렇게, 이렇게 죽이고 나서 보니까요, 여러분. 여기 보니까 여기 참고로 여기 가로 라인에서요. 가로 라인에서 요 부분이요. 지금 상대적으로 약하게 느껴지잖아요. 자, 십육 번하고 여기 있는 부분 요 몇 개 숫자 죽이면 여기가 일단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 여러분. 아까 제가 가로 라인에서 여기 구간하고 여기 구간 두 개 중에서 하나는 죽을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자세히 보니까 여기 구간이 조금 죽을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요거 숫자도요, 제가 어, 보면서 핸디캡이 나오면요, 어, 일단 체크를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하고요. 일단 요번 주에는요, 요 정도 숫자 약하게 보는 숫자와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체크해 놓은 부분들에 있어서요, 어, 여기 부분은 요번 주에 꼭 나온다는 건 아니고요. 요번 주 아니면 다음 주 안에는 나올 가능성이 지금 있는 부분은 여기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거, 어, 일단은 좀 참고하시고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요, 음, 그 세부적인 부분들 그리고 낙첨표 이렇게 준비해 가지고요. 다음 주에 다시 오도록 하, 다음 주가 아니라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